나는 오늘 한 번이지만 나들이 형들은 난 그걸 봤을 때 그거 강의 하나만 보는 친구들은 어, 왜 저러지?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근데 그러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공무원 시험에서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어, 제일 어려운 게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꾸준함이에요. 공부 잘하는 애들 있잖아요. 그 잘하는 애들 좀 공부 안 하고 좀 놀고 성인이니까 밤에 술 처먹고 해도 그런 애들 그래도 잘해요. 근데 그 애들이 오래 가질 못해. 순간적으로 타오르는 건 되게 잘해.
불타오르네.
근데 이거는 되게 장기전이야. 꾸준히 매일같이 똑같은 거 하는 거는 세상에서 저희가 볼 땐 가장 어렵고 힘들어요. 우리가 이렇게 수업 시간에 나왔을 때 어때요, 지금? 매일같이 처음에 나왔을 때 시작한 지 우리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거 꾸준히 나오는 사람 어때요? 없잖아요. 뭐 소리 소문도 없이 또 자기 오늘은 이제 오고 싶으면 오고 오기 싫으면 안 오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, 결과가 좀 좋을 수가 없어요. 그런 부분들이고 하니까 저도 그렇잖아요. 멘탈이 어떻게 똑같아요. 저도 어느 날은 막 하기 싫고 어느 날은 좀 어, 기분도 다운되고. 근데 이건 영상이잖아요. 언제든지 우리 학생들이 볼 수 있고 우리 나들이 형들이 없을 때 나는 오늘 한 번이지만 그 강의 하나만 보는 친구들은 어, 왜 저러지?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근데 그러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그냥 꾸준히만 하시면 이건 되는 게임이에요. 꾸준히만. 그러니까 자, 그 자리에 유지만 하면 정말 되는 게임이라는 걸 믿으시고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.